중등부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겨울 수련회 첫 번째 날입니다. 음, 아침과 점심의 말씀 잘 묵상했나요? 네, 말씀을 읽고 잘 생각하면서 음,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그 지혜는 무엇인지, 은혜는 무엇인지 깊이 생각하고 또 그 말씀을 통해 우리 중등부 여러분들이 또 어떻게 살아가야 되고 그것을 삶에 적용해야 되는지 한번 깊이 고민하면서 그렇게 신앙의 성장을 하는 우리 중등부가 다 되기를 바랍니다. 네, 지금 이 시간은 음, 공과 첫째 날, 이 첫 번째 공과를 하는 시간입니다. 이 공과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다? 바로 여러분은 다 받으셨을 거예요. 네, 여기 짜잔! 핸드북! 핸드북. 네, 다 받으셨죠? 네, 못 받은 친구들은 카톡에, 예, 단체방에 올라가 있으니까 거기서 받아서 같이 보도록 해요. 네, 오늘 진행할 이 공과는 네, 공과 일, 네, 공과 여기 첫 번째 바로 이 창조주 하나님입니다. 창조주 하나님. 네, 이 창조주 하나님은 네, 우리 핸드북 칠 페이지에 있어요. 네, 핸드북 칠 페이지에 보면 공과 일 해서 창조주 하나님이라고 적혀져 있는데, 네, 이 창조주 하나님 이제 들어가기에 앞서서 우리가 말씀을 보기에 앞서서 우리가 재밌는 게임을 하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게임이냐? 바로 이 전도사님의 이 입 모양을 보고 정답을 맞추는 거예요. 전도사님이 열심히 이야기를 할 텐데 말소리는 나가지 않아요. 그 입 모양을 보고 이게 무슨 단어를, 무슨 이야기를 하는지를 보고 답을 적으시면 됩니다. 첫 번째 문제 나갑니다. 첫 번째 문제, 두 번째 문제, 세 번째 문제는 네 번째 문제는 여기까지 다 잘 풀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어, 문제가 너무 어려워요. 아니면 전도사님 입모양이 좀 어, 똑바로 못하는 것 같아요. 잘 못 맞추겠어요 하는 친구들은 네, 이 공과 본문에 보면 다 정답이 있습니다. 공과 본문을 한번 천천히 읽어보면 아, 이거구나 할 거예요. 답은 책 안에 있다. 네, 네, 바로 이 안에 답이 다 있습니다. 보고 잘 네, 맞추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이제 공과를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어, 공과의 내용에 대해서는 이미 주제에서 다 말하고 있어요. 창조주 하나님, 하나님이 어떻게 이 세상을 창조하셨는지 같이 이 본문을 통해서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네, 말씀 한번 다 읽어봤나요? 네, 이제 본문을 같이 한번 좀 살펴봤으면 좋겠어요. 이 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한번 같이 말씀을 이제 살펴볼 텐데, 이 창세기 일 장 일 절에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말씀을 해요. 아무것도 없는 이 세상에 하나님께서 무언가 이 질서 가운데 무언가를 만드셨다라는 겁니다. 어, 이 천지라는 게 어떻게 보면 하늘과 땅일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우주일 수도 있고 지구일 수도 있는데, 어쨌든 이 세상을 하나님께서 만드셨다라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 세상을 만드시는데 제일 먼저 하신 것이 무엇이냐면, 네, 빛과 어둠이에요. 그러니까 빛을 만드시고 그 반대되는 어둠을 나누셨다라는 거죠. 원래 어둠 가운데 아무것도 없는 그 세상에서 빛을 만드셔서 낮과 밤을 만드셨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나서는 이 궁창이라는 것을 만드셨대요. 이 궁창이 물과 물로 나뉘게 하셨다는데, 이 물과 물로 나눴다는 데에 대해서는 조금 신학적으로 많은 논의가 있어요. 일단 이제 하나님께서 보통 우리가 어, 하늘과 어, 바다라고 말씀하시는 신학자분들도 계시고, 혹은 우리 이제 하늘 위에 이제 대기권이라든지 이런 것들로 표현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어쨌든 이 물을 가지고 나누셨다라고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물을 나누시고 이제 하늘과 네, 땅, 바다를 나누셨어요. 그래서 물을 한 곳에 모으셔서 그 물이 모여 있는 곳을 바다라고 하시고, 그 다음에 그 물이 없는 곳을 땅이라고 하시고, 그리고 어, 또 하늘 위에 이 물로서 음, 하늘을 이라는 이런 부분을 만드셨다라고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이 땅에 풀, 식물들을 만드셨다라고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나서 하늘의 새와 네, 땅에 기는 네, 동물들, 바다의 생물들을 만드시고, 그 이후에 우리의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창조를 하셨는데, 어, 유일하게 하나님께서 다 말씀으로 창조를 하시지만 사람만은 말씀이 아닌 흙으로 지으시고 그 흙에 코라는 부분에 생기를 불어넣어서 사람을 지으셨습니다. 그래서 다른 피조물들과는 조금 차이가 있는 그런 이 하나님의 창조하신 이 피조물이 바로 사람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냥 모양을 빚으신 게 아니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셨다라고 얘기를 해요. 보통 이 형상이라는 것이 우리가 외모적인 것, 겉으로 보여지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음, 그런 부분도 있지만 또 하나라는, 또 하나 이 형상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어, 하나님 닮은 존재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닮았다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과 대화하고 소통할 수 있는 존재라는 거죠. 유일하게 하나님과 대화할 수 있는 존재가 바로 사람이라는 거죠. 동물, 식물들은 하나님과 대화를 할 수 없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어진 존재가 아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모습적인, 외향적으로도 아마 닮지 않았을까 생각을 하지만 그것보다도 하나님과 소통하고 하나님과 대화할 수 있는 존재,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모습을 닮아 만들어진 우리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 만들어진 존재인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동물과 식물들을 다 다스리고 그것을 번성케 할 수 있는 그런 축복을 주셨습니다. 뭐 정복하고 다스리라 말씀을 하시니까 그것을 우리가 막 우리 마음대로 해도 돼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다른 이 피조물들을 내 마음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라는 의미가 아니에요. 이 복을 주시고 정복하고 다스렸다라는 의미는 하나님 대신에 이것들을 가꾸고 돌볼 수 있는 그런 복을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만들어 놓으신 이것을 우리가 소중히 잘 돌봐야 하고 동물, 동물, 식물들을 잘 아끼고 우리가 하나님 대리인으로서 이것을 잘 관리하는 청지기의 역할을 감당해야 되는 것이 바로 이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에게 주신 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 창조를 하신 이유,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을 너무나 사랑하셔서 우리 사람이 살아갈 수 있는 환경과 조건과 여건을 만들어 두셨다는 거죠. 빛을 통해서 우리가 밤낮, 네, 밤에는 자고 낮에는 일어나서 활동하고 움직일 수 있게 해주셨고, 그리고 이 물을 통해 우리가 마시고 숨을 쉬고 할 수 있게 해주셨고, 또한 우리가 먹을 수 있는 식량과 네, 그것들을 하나님께서는 차근차근 예비하시고 준비하셨다라는 거죠. 만약에 하나님께서 사람을 먼저 만들고 태양을 만들었다 라고 한다면 아마 그 태양이 만들어지기 전까지 아마 인간은 너무 추위에 떨었을지도 몰라요. 아니면 너무 어두워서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무서워 두려움에 떨지도 몰라요. 그런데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는 순서대로 질서정연하게 이 세상을 창조하심으로 우리 인간이 살아갈 수 있는 환경, 그리고 먹고 마시고 자고 활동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셨다라는 거죠. 무엇 때문에? 우리 사람을 너무나 사랑하셔서, 그래서 유일하게 우리 사람만 하나님 형상을 닮은 존재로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것들을 이 창세기의 말씀을 통해서 좀 기억하며 그 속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한번 잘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어, 학습 활동들이 있는데 이 학습 활동 첫 번째는 뭐냐면 퀴즈를 푸는 거예요. 예, 첫날에 이 퀴즈, 첫날은 퀴즈입니다. 어, 날짜별로 요일별로 조금씩 이 활동들이 좀 달라요. 첫날에는 이 퀴즈인데 어, 이 퀴즈가 앞에 우리 공과 공부를 열심히 했던 친구들이라면 내용이 다 알 수 있는 내용들이에요. 그래서 한번 풀어봤으면 좋겠어요. 근데 전도사님이 조금 실수를 해서 <laughs> 어, 이 첫째 날 이 퀴즈에 잘 보면 삼 번과 사 번이 문제가 같아요. 전도사님이 열심히 막 만들다가 어, 좀 실수를 했어요. 삼 번, 사 번은 내용이 같아요. 근데 이제 삼 번은 보지 말고 이 힌트는 사 번에 어, 답을 모르는 친구들 위해 힌트를 사 번에 같이 적어놨으니까 어, 잘 모르겠다 하는 친구들은 사 번의 힌트를 보고 네, 저 답을 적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삼 번, 사 번 문제가 똑같아요. 네, 그래서 어, 삼 번, 사 번 보고 어, 이거 뭐지? 왜 똑같은데? 어, 네, 전도사님이 실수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 번은 지워주시고 네, 사 번 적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문제, 네, 네 문제 답을 다 푼 친구들은 그 다음 무엇을 하느냐? 첫 번째 우리 활동으로 뭐 만들기 활동이 있는데 네, 여러분들 그 쇼핑백에 이, 다 이 인형, 움직이는 인형이 있어요. 네, 책에 보면 이렇게 똑같이 생긴 인형이 있어요. 이것을 여러분들 방식대로 한번 여러분들이 이쁘게 꾸며주는 거예요. 색연필도 좋고 뭐 사인펜이든 뭐 크레파스든 뭐 다양하게 여러분들이 직접 꾸며주는데, 그냥 우리가 이것을 막 꾸미는 것이 아니고 이것을 꾸미면서 한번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과연 하나님은 우리 사람을 창조하실 때 어떤 마음이었을까? 하나님은 나를 창조하실 때 과연 어떤 마음이었을까? 한번 우리가 그것을 같이 생각하면서 우리가 이 인형을 한번 꾸며주는 거죠. 한번 이쁘게. 그래서 나중에 이 활동들 다 한 친구들, 네, 첫날, 둘째 날, 셋째 날, 네, 그러니까 월, 월요일, 화요일, 우리가 금요일 이렇게 삼 일 공과 공부 활동이 있는데, 그것을 다 하고 다 적고 혹은 만들어서 그것을 담임 선생님이나 혹은 전도사님한테 인증한 친구들은 선물이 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쁘게 잘 만들어서 어, 자랑도 좀 하고 어, 선물도 좀 받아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것들을 그냥 우리가 뭐 재미로 꾸미기는 하지만 과연 하나님께서는 나를, 저와 여러분을 재미로 이렇게 막 인간을 창조하지는 않으셨을 거예요. 사랑하는 존재인데 그냥 막 만들지는 않으셨겠죠. 그래서 과연 이 사랑스러운 존재를 과연 어떤 마음으로 창조하셨을지 그것들을 잘 생각하면서 우리 선생님들과 같이 나누면서 이 공과를 진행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첫째 날 공과는 마무리가 되었고요. 그리고 또 내일 우리 같이 공과 공부하면서 말씀도 배우고 이 말씀을 통해서 좀 더 하나님의 사랑을 알아가는 그런 우리 중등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그러면 내일 만나요.